박병호도 잘 맞은 타구 좌측으로
내린다. 왼쪽 좌익수 앞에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취점 올리는 키움 히어로즈. 스윙 삼진.
변화구 잡아당겼어요. 좌익수 넘깁니다.
자, 바깥쪽
스윙 삼진아웃 잡았습니다. 유격수 다이빙 캐치 잡았어요.
우익수
오늘 경기 다시 한번 키움이 승리를 거둡니다.
잘 받아친 이용규 센터 쪽 중견수 슬라이딩 캐치. 이렇게 이용규 선수가 2021년 KBO 리그의 첫 안타를 신고합니다. 박병호 초구 공격 우측에 우중간 완벽히 갈라놓습니다. 키움의 4번 타자 박병호 선취 타점을 만들어냅니다. 선취점 가져가는 키움 히어로즈 1대0으로 앞서
때립니다. 왼쪽으로 높게 쳤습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중간에 긴장을 하는 김수환의 솔로.
3진으로 잡아냈고 이제 데뷔 첫 아웃카운트 삼진으로 잡아냈고 이제 터커 이어서 최형우까지 떨어지는 공을 타격합니다. 좌중간 좌익수 다이빙 캐치! 다이빙 캐치! 현상권이 이 타구를 아웃카운트로 바꿉니다.
정윤이 배트를 크게 돌렸고 센터 쪽 떴습니다. 중견수 뒤로 점프하면서 잡아냈어요.
높은 투수를 상대로 1루 주자가 워낙 스타트가 좋았고 뺏겼다는 걸 알 수 있죠.
주자 두 명 모두 뜁니다. 3루 3루 세이프입니다. 성공! 오른쪽에
있는 선수라고 하는데요.
잘 맞았어요.
왼쪽입니다. 이 타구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자, 2-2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변화구를 퍼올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우익수 담장 넘어갑니다. 동점 솔로. 1-2 밀어냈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요. 좌중간 쪽 좌익수 잡지 못해요.
홈런 싹쓸이 2루타. 아, 잡아당겼습니다. 바람을 가르면서 이 타구는 펜스를 직접 맞춥니다.
가네요.
박정은 그리고 이정후는 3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이정후 결국에는 오늘 이 경기에서 hit for the cycle을 기록하는군요.
이게 3할 4푼 7리였는데
오투 높은 볼을 찍 2루에서 박해민이 뜁니다. 2루 도전, 2루 살아 들어갑니다. 낮게 주자 탑 끌었습니다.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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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던진 투수입니다. 바깥쪽 공을 당겼습니다. 자, 범블 2루 뿌리지 못했고 1루 1루 높아요 공구.
다가서고 있습니다. 짧은 타구입니다. 2루 2루 잡아서 1루 2루에서 아웃되는 황대 선수입니다. 황대 2루 땅.
오는 쉬프트 위치까지 고려를 하는 타자입니다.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떠올랐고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길을 넘겼습니다. 주자 두 명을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내일을 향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이정후 3번 타자입니다. 스코어는 6대4. 키움 피치 5구 밀어냅니다. 3루수 가슴으로 받고 가까운 베이스를 찍으면서 영웅에게 내일은 있습니다.
박민진 선수의 호투, 신구 조화가 잘 어우러져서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를 한 것 같네요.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